일본 경제, 지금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예측 불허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관광은 위기일까요? 기회일까요? 인공지능 반도체와 가상자산 시장은 어디로 향할까요? 지금 바로 일본 경제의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봅니다. 이 소식들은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은 키워드에 대한 뉴스 기사입니다. 먼저 에어두 항공사의 항공기 교체 연기로 홋카이도 관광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좌석 부족과 항공권 가격 상승이 우려되지만 경쟁을 통한 서비스 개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은 인공지능 반도체 소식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수요는 폭발적입니다. 홋카이도 북양은행은 라피더스 반도체 공장과 연계해 삼천억 엔 규모의 대출을 확대하며 홋카이도를 미래 반도체 허브로 키울 계획입니다. 이어서 가상자산 시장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시사 발언에 힘입어 단기적인 정점에 근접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이더리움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 비트코인도 매도 압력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투자자분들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일본 경제는 관광 회복과 첨단 반도체 산업 육성이라는 두 가지 큰 축으로 활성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도전과 기회 속에서 일본이 어떤 길을 걸어갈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